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 이 열에 와 있습니다. 이 열 승차감이 저는 굉장히 궁금한데, 과연 펠리 하이브리드 이륜 어, 프리뷰 빠진 제 차가 과연 이 열 승차감이 어떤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이미 제가 아는 분 뒤에다 태우고 어, 한번 제가 운전을 해봤는데 그분의 평가는 나왔습니다. 저도 이제 타보고 그분의 평가랑 같이 같이 일치하는지 일치하지 않은지를 보려고 하고 있고요. 어, 너무 출렁출렁 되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좀 이게 어느 정도 좀 어, 저는 그것 때문에 프리뷰를 뺐기 때문에 출렁출렁하지 않고 어느 정도 좀 잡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뭐 직접 이 열을 타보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 보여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 저는 지금 여기에 다이나믹 그 시트를 넣었는데, 어, 사실 지금 저는 지금 어, 오사오, BMW 오사오나 칠 시리즈를 통해서 이 다이나믹 드라이브, 이 안마 시트를 저는 경험을 해봤는데 정말 미미하게 움직여서 저는 이번에도 그 정도 되려나 생각을 했는데 어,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혹시라도 지금 옵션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아직 출고가 안 되신 분들은 이 다이나믹 시트는 꼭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시원합니다. 어, 제가 절대 거짓말 안 하는 거 아시죠? 어, 그래서 이거는 그만한 가치를 하는 것 같고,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국산차는 어, 이렇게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를 많이 타보진 않았기 때문에 모든 국산차가 이제 다 이 정도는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수입차보다 훨씬 더 시원하고 정말 이게 형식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상당히 시원하다. 그래서 어, 부모님이라든지 이 열에 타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이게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으니까 저는 옵션을 넣으라고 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춘천에서 서울까지 가면서 제가 이 열 승차감이 어떨지, 올 때는 지금 이제 연비 위주로 했거든요. 과연, 어, 기본 십이 점 육 킬로미터나 칠 킬로미터 정도가 나올지를 좀 보면서 왔는데, 자, 지금은 이제 이 열 승차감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 볼게요. 지금 이 열에서 에르고 시트를 좀 설정을 하고 지금 거의 지금 편안하게 가고 있는데, 어, 진짜 호강하네요. 어, 상당히 편안합니다. 어, 제가 프리스티지를 뽑으려고 했다가 결국에는 이제 어쩔 수 없이 현대의 이러한 그 옵션짓, 옵션 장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는 이제 캘리그라프를 뽑긴 했는데, 제가 프리스티지에서 선택하고 싶었던 건 두 가지였거든요. 어, 제가 지금 에르고 모션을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좀 자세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좀 이해를 해주시길 바라고, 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뭐였냐면, 어, 전동 시트, 그래가지고 의자들이 이제 전동으로 이렇게 뉘일 수 있게 한다는 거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팔십에서 이제 에르고 시트를 써봤기 때문에 그게 참 좋은 거여가지고 이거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고민을 엄청나게 하다가 그걸 결국 옵션을 넣어서 견적을 뽑아보니까, 어, 캘리그라프 이륜에 어, 프리뷰를 넣지 않은 지금 현재의 모델과, 어, 이 견적에서 겨우 몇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캘리그라프를 선택을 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에르고 시트는, 어, 이건 진짜 편합니다. 특히 아버님이라든지 어른들 계실 때 이 시트는 정말 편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다이나믹 시트하고 에르고 시트를 같이 쓰시면 제가 이렇게 체험을 해보니까 상당히 편합니다. 그래서 어, 요걸 넣으실 수 있는 분들은, 어, 아예 깡통으로 가시든지 옵션을 넣는다 그러면 요것 정도는 꼭 넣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계속 이제 거의 이제 한 시간 정도 운행을 해서 뒤에 타 보니까 계속 지속적으로 타 보니까 이제 이 차의 능-, 승차감이 느낌이 옵니다. 어, 지금 이륜의, 어, 하이브리드는 프리뷰를 뺀 건 이 열이 울렁울렁하지 않습니다. 그거 참조해 주시고 허리를 아플 만큼 그 정도는 아니고 딱 저한테는 좋은 만큼만 노면을 정확하게 읽어 나간 그러한 승차감, 약간 딱딱하다고 느낄 수도 모르겠어요. 한국차를 계속 타신 분들은. 근데 만약에 저처럼 수입차에서 한국차로 넘어오시는 분들 중에 이 울렁울렁함에 대해서 좀 울렁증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이륜의 프리뷰를 빼고 선택을 하시면 어, 상당히 만족감을 느끼는 세련된 그러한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저는 또 이런 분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죠. 이 울렁울렁한 승차감이 상당히 좋다. 그러면 가급적이면 사륜에 프리뷰를 넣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아마 생각하셨던 그 울렁울렁하는 승차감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대개는 이제 그 울렁울렁한 승차감이 나중에는 이게 이제 차 멀미도 나고 별로 바람직한 건 아니어서 나중에 이제 또 다시 튜닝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어, 이륜에 프리뷰를 빼시면, 어, 차가 상당히 좀 딱딱한, 독일 차만큼 그렇게 딱딱함은 아니지만 상당히 세련된 딱딱함으로 제시가 되니까, 어, 튜닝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어, 저는 결론이 들고, 어, 저는, 어, 제가 현대차에 이런 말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 만족합니다. 이 정도 승차감이라면 우리 애들 태우고 어디든지 갈 수 있고 우리 아버지도 태우고 어디든지 편하게 갈 수 있을 만큼 될 정도는 될 것 같고, 어, 제가 처음 생각했던 그 느낌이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감사하고 다행이라는 생각을 듭니다. 이 열 오늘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지금 되게 여러 이제 유튜버님들께서, 어, 사륜, 무조건 사륜을 해라, 프리뷰를 넣어라, 이것 때문에 안 넣으신 분들은 좀 불안해 하셨을 것 같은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처럼 생각을 하셔서 울렁울렁한 거 별로 좋아하지 않으신 분, 그리고 약간 차가 쫀득쫀득하기를 원하시고 운전 재미도 보면서 이 하이브리드가 굉장히 잘 나갑니다. 가볍게 잘 나가면서 안정감도 제법이거든요. 요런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기대하셨다가 차량 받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춘천에서 제이드 가든이라는 곳을 들렸다가, 어, 바로 한 번도 쉬지 않고 지금 서울에 다시 돌아왔고요. 총 주행 거리는 오십삼 점 육 킬로미터, 시간은 한 시간 십칠 분입니다. 어, 연비는 십육 점 오 킬로미터. 어, 되게 잘 나왔네요. 어, 보시면 알겠지만 저번에는 제가 찍을 때, 어, 스포츠 모드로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고속 안정성이 얼마나 되는가, 울렁울렁이 얼마나 될까, 이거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드로 그냥 계속 쏴가지고 특히 고속도로 그 가평 휴게소 앞쪽에 이렇게 쫙 뻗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휘어진 데가 있어서 그 구간을 달려보면서 얼만큼 고속 주행성이 안정적인가 이걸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달렸기 때문에 그때 연비는 십일 점 삼 킬로미터였거든요. 그때는 연비 운전을 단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사륜 계약하신 것 같은데 뭐 사륜이랑 별 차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게 아니고요. 아마 그 구간을 사륜으로 제가 몰았으면 거의 한 구나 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왔을 것 같아요. 그때 연비 운전은 전혀 하지 않았고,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저 그린이라고 보이시고 레드라고 보이시죠. 어, 그러니까 지금 연비 운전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에코 모드로 운전을 했다 보니까 지금 총 주행 연비는 십육 점 오 킬로미터가 됐고, 그 다음에 지금 총 지금 주유를 하고 삼백사 킬로미터 정도 한 다음에 지금 주행 가는 거리가 육백오십칠 킬로미터 정도가 되니까 총 합치면 구백오십칠 킬로미터 정도 운행 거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총평을 하면 우선 연비는 생각보다 되게 좋다. 특히 에코 모드로 달리게 되면 시원, 시원시원하게 잘 나가면서도 절대 힘이 모자라지 않습니다. 물론 스포츠 모드로 하면 정말 잘 나갑니다. 그러면서도, 어, 연비가 상당히 공인 연비 십이 점 칠 킬로미터보다는 훨씬 더 많이 나온다는 걸 볼 수 있었고요. 특히 오늘은 지금 이 열 승차감 때문에 제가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지고 이 열 갈 때는 제가 운전을 하고 올 때는 다른 분한테 맡기고 제가 이 열에 앉아봤는데, 제 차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륜에 프리뷰를 뺀, 어, 프리스티지 모드 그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가 됐는데, 어, 제가 가장 걱정했던 게 울렁울렁한 승차감 때문에 멀미가 하지 않을까라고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독일차만큼 굉장히 하드하거나 단단하지는 않아요. 요즘 독일차들도 많이 부드러워지긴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면서, 어, 노면을, 어, 정직하게 읽어내는 수준이면서 울렁울렁하지 않습니다. 제가 바랬던 그러한 승차감이거든요. 그래야 오래 가더라도 피곤하지가 않아요. 이게 울렁울렁 해버리면 오래 타게 되면 굉장히, 어, 멀미도 나고 좀 불편한데, 어, 제가 처음에 의도했던 것처럼 이륜에 프리뷰를 빼니까 제가 의도했던 그러한 승차감, 상당히 좀 땅, 단단한 그런 안정적인 승차감이 나오게 됐고, 울렁울렁하지 않고 허리가 아프다거나 이러진 않았습니다. 제가 에르고모션 놓고 뒤에서 잠깐 앉았는데 저도 모르게 잠을 자면서 와게 돼가지고 운전하시는 분들이 막 웃으셨거든요. 되게 편안합니다. 그래서, 어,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한국차에 많이 익숙해지셔서 울렁울렁한 승차감이 좋으신 분들은 사륜에 프리뷰를 넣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처럼 이제 그 수입차를 많이 타시다가 한국차로 편안한 차를 타다가지고, 어, 오시는 분들은, 어, 이륜에 프리뷰를 뺀 것이, 어, 승차감에 익숙해지셔서 좀 한결 편안하게 이 차를 좀 편안하게 탈 수 있을 그런 승차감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울렁울렁하지 않습니다. 어, 상당히 노면도 정직하게 읽어내는 수준이 되고, 둔턱을 넘을 때는 이렇게 퉁 치면서 내려가는 그런 게 아니라 감싸듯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는 가솔린하고는 좀 약간 승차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사실 가솔린 타보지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건 좀 제가 무리인 것 같고요. 제가 만족할 만하고 굉장히 뿌듯한 의도했던 그런 승차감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연비도 나왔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튜닝을 최종적으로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륜, 사륜이 아니라 이륜, 그리고 프리뷰를 빼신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세련되고 정말 안정적이면서 되게 잘 나가는 그런 패밀리 세단을, 패밀리카를 만나게 되실 테니까 전혀 지금 많은 분들이, 특히 유튜버 분들이 사륜을 넣어라, 프리뷰를 넣어라, 승차감 죽인다 막 이렇게 얘기 하시는데, 물론 이제 그분들 나름대로 이유가 있긴 하겠죠. 그분들 이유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존중해 주시고, 어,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이륜에 프리뷰가 없는 것만 해도 충분히 이 하이브리드 승차감이 상당히 세련된 승차감이 나오시니까 전혀 걱정하지 말고 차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내린 결론이 되겠고, 이게 실제로 보이시죠? 저는 사실 이걸 가지고 뭐 돈을 벌겠다 이런 생각이 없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사실 제가 지금 현대자동차를 이렇게 칭찬하게 되는 날이 올지는 몰랐거든요. 제가 지팔십을 타면서 정말 많이 실, 실망을 했기 때문에, 특히 승차감, 물렁물렁한 승차감에 정말 많이 승차를, 실망을 했기 때문에 내가 다시는 현대차를 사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하이브리드를 구매를 정말 고민돼서 했는데 이 선택이, 어, 지금까지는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뿌듯합니다. 이 영상 보실 분들 기대해 주세요. 굉장히 세련되고, 어, 편안하면서도 힘 딸리지 않는 정말 쭉쭉쭉 잘 나가는 그런 차가 나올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일일 이 영상, 오늘 승차감, 연비, 특히 이 열 승차감이 어떤지, 그 다음에 연비가 에코모드로 했을 때 어떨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항상 관심을 가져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늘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제 바쁜 일정이 끝났으니까 틈난 대로 계속 이 하이브리드 차량을 타면서 느낀 점들 계속 올려봐 드릴 테니까, 솔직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관심 가지고 계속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